오늘은 자연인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뭔가 좀 찝찝하네요. 이곳이 일제강점기에 학살이 많았던 지역이라네요. 그래도 저희 팀은 무사히 촬영을 끝마치고 그 자리에서 회식을 했습니다.
오늘 고생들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한참 회식을 하던 도중 아랫배에서 신호가 왔습니다. 그리고 혼자 화장실로 뛰어갔어요. 한참 시원하게 볼일을 보고 있던 그때였습니다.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더라고요. 사람 있습니다.
윤택상,
저는 제작진의 장난일 거라 생각했어요. 장난치지 마세요.
윤택상,
아, 진짜 그만해요.
윤택상,
저는 끝없는 장난에 범인을 잡으려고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들리면 문을 박차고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윤택상,
뭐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저는 전속력으로 제작진에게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모두들 태연하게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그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윤택상, 다스케테.